국내 프리미엄 세단의 기준을 이야기할 때 많은 이들이 자연스럽게 떠올리는 차가 바로 G80이다. 도로 위에서 마주치는 순간 느껴지는 차분한 기품, 과장되지 않은 선과 면, 그리고 정숙하게 흘러가는 주행 질감까지 이 차는 한국적 미감과 현대적 기술을 균형 있게 버무린다. 겉모습은 클래식 세단의 비례를 따르지만 디테일은 날렵하다. 낮고 길게 뻗은 보닛, 유려하게 떨어지는 패스트백형 루프, 차체를 한 번에 감싸는 매끈한 캐릭터 라인은 운동감과 우아함을 동시에 만든다. 전면부에 조용하면서도 존재감 있는 그래픽, 측면에 길게 그린 크롬 라인, 후면부에 정제된 조형은 한번 보고 지나쳐도 머릿속에 선명히 남는다. 문을 열면 가장 먼저 공기처럼 스며드는 정숙함이 반긴다. 실내는 소재와 공법을 과하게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손이 닿는 모든 곳에서 고급감을 전달한다. 부드러운 가죽의 질감과 심플한 스티치, 나무와 금속을 절제해 배치한 장식, 매끈한 촉감의 물리 버튼이 서로를 방해하지 않는다. 운전석에 앉으면 낮게 깔린 대시보드와 넓은 전면 시야 덕분에 차체의 크기가 부담스럽지 않다. 화면과 조작계는 눈이 먼저 이해하고 손이 자연스럽게 따라가게끔 설계되어 있고, 길게 뻗은 와이드 디스플레이는 지도와 주행 정보를 여유롭게 담는다. 뒷좌석은 한국 시장의 특성을 정확히 반영한다. 무릎 공간과 머리 공간이 넉넉하고 등받이 각도와 쿠션의 밀도가 장거리에도 피로를 덜어준다. 소음과 진동을 억제하는 차음 유리와 차체 구조, 보도되지 않는 자잘한 소리를 잡아내는 세밀한 마감 덕분에 실내 대화는 낮은 음성으로도 충분하다. 주행 감성은 이 차의 핵심이다. 페달을 살짝 밟았을 때의 반응, 스티어링을 미세하게 움직였을 때의 앞머리 반응, 노면 요철을 지날 때의 차체 거동이 자연스럽게 이어진다. 서스펜션은 단단함과 부드러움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다. 고속에서 차체가 불필요하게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히 받쳐주면서도 일상 속 잔잔한 요철은 둥글게 다듬어 보낸다. 엔진은 조용히 힘을 쌓아 올리는 방식을 택해 급한 숨소리 대신 신뢰를 준다. 한 템포 천천히 가속해도 스트레스가 없고 필요할 때는 여유로운 토크로 추월을 마무리한다. 변속기는 상황을 읽는 능력이 좋다. 도시의 낮은 속도 영역에서는 매끄럽게 단수를 올리며 승차감을 우선하고 산악도로에서 리듬을 타기 시작하면 단수 선택을 과감하게 가져가며 운전의 재미를 뒷받침한다. 전동화 모델을 타면 또 다른 세계가 열린다. 출발과 가속이 실처럼 매끄럽고 회생제동의 개입이 자연스러워 브레이크 페달과 전기제동 사이의 경계가 느껴지지 않는다. 안전과 편의에 관한 기술은 드러내지 않되 운전자의 부담을 조용히 덜어주는 방식으로 녹아있다. 전방과 측방, 후방을 두루 감시하는 각종 센서와 카메라가 복잡한 교차로에서 돌발 상황을 미리 포착하고 차로 중앙을 부드럽게 유지하며 차간거리를 일정하게 맞춘다. 고속도로의 장거리 주행에서는 피로감을 크게 줄여주고 도심의 골목길이나 주차장에서 입체적인 뷰로 주변을 보여줘 차체 감각이 서툰 사람도 차분하게 움직일 수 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차체 강성을 높이는 구조와 여러 겹의 차음 설계, 충돌 에너지를 분산하는 레이아웃이 탑승자를 지켜준다. 이런 장치는 하나하나를 따로 느끼기보다는 전반적인 안심감으로 다가온다. 오너십의 장면을 떠올려 보면 이 차가 왜 많은 사람들에게 선택받는지 더 분명해진다. 아침에 아이를 등교시키고 회사로 향하는 길, 시내의 복잡한 신호와 좁은 골목을 지나 대로에 올라서면 차는 금세 주변의 소란을 걸러낸다. 주차장에서 문을 열고 닫는 순간의 무게감, 버틀러처럼 조용히 따라오는 전동 트렁크의 동선, 계절이 바뀔 때마다 달라지는 공조 장치의 미세한 바람까지 일상이 깔끔하게 정돈된다. 퇴근길에는 차 안이 작은 거실이 된다. 오디오 시스템은 낮은 볼륨에서도 앞뒤 사이의 공간을 선명히 그려주고, 내비게이션은 익숙한 길에서도 더 편안한 루트를 제안한다. 주말에 가족과 교회로 나가면 넓은 뒷좌석과 큰 트렁크가 실용성을 증명하고, 고속도로의 롱크루즈에서는 차가 스스로 반쯤 일을 대신해준다. 브랜드가 지향하는 미학은 유행을 쫓기보다 오래 보는 눈을 믿는 태도에 가깝다. 외관의 선 하나, 실내의 곡률 하나에도 일관된 문법이 흐르고, 계절이 바뀌고 세월이 흘러도 낯설지 않도록 의도된 절제가 느껴진다. 동시에 한국 시장의 섬세한 요구를 놓치지 않는다. 뒷좌석 탑승 비중이 높은 문화, 조용한 실내를 선호하는 취향, 손끝에서 느껴지는 스위치의 촉감 같은 디테일이 모두 반영되어 있다. 이런 감성은 수입 경쟁 모델과의 비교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독일의 정밀함과 일본의 안정감 사이에서 이 차는 한국적 균형감이라는 해석을 내놓는다. 유지와 관리 측면에서도 장점이 많다. 오너 앱과 연동된 원격 진단과 점검 예약은 번거로움을 줄이고, 정기 점검 시 제공되는 세심한 서비스는 자동차를 돌보는 일이 아니라 간단한 일정 관리처럼 느껴지게 만든다. 소모품 교환 주기는 합리적으로 설계되어 있고, 부품 수급과 보증 정책이 체계화되어 있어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도 불안이 적다. 전동화 모델을 선택한다면 충전 환경은 계속 개선되고 있으며, 주거지 충전과 급속 충전을 적절히 조합하면 주행 반경의 제약도 점점 옅어진다. 경쟁 구도를 보면 이 차가 서 있는 위치가 더욱 분명해진다. 같은 체급의 유럽 프리미엄 세단이 기술과 전통을 무기로 삼는다면 G80은 그에 못지않은 주행 완성도와 디자인의 정제를 바탕으로 합리적 총소유 비용과 촘촘한 서비스 네트워크를 제시한다. 차량을 소유했을 때 매일 마주하는 경험, 즉 시동을 걸고 주차를 하고 가족이나 동료를 태우는 순간들이 얼마나 편안하고 품위 있게 흐르는지가 결정적이다. 이 차는 그 일상의 질을 한 단계 끌어올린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간이 지난 뒤에도 처음 느꼈던 고요한 만족이 큰 변함없이 유지된다는 점이다. 차를 바꿔야 할 이유를 일부러 찾지 않게 만드는 안정감, 오랜만에 먼 길을 떠날 때 다시금 느껴지는 든든함, 비 오는 밤 도로 위에서 확실히 전해지는 신뢰 같은 것들이 쌓여 이 차의 가치를 단단하게 만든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세단을 이야기할 때 수치나 옵션 표를 먼저 펼치기보다 함께 보낸 시간과 그 시간 속에서 느낀 편안함을 먼저 떠올린다. G80은 스펙을 넘어 생활의 리듬을 바꾸는 차다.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